안녕하세요. Myth and Movies의 김윤아입니다. 영화사에는 그리스 신화를 영화화한 많은 작품들이 있습니다. 신과 영웅들을 주인공으로 하는 스펙타클한 신화 판타지 영화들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인기를 누립니다. 그리스 신화는 천이백여 년 안팎의 오랜 기간 동안 형성이 되었고, 어, 호메로스, 헤시오도스, 소포클레스, 에우리피데스 같은 많은 신화 작가들의 작품들이 명멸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풍부한 신화로 전해질 뿐 아니라 신화를 문학이라고 오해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그리스 신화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건국 신화만이 있던 신화 빈곤의 로마 제국은 식민지인 그리스의 놀라운 신화들을 자신들의 신화로 벤치마킹하고 신들의 이름을 바꾸고 로마 신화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늘 사이좋게 붙어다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리스 로마 신화라고 할 때 그 둘의 관계는 제국과 식민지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에이디 사 세기에 로마 제국은 정치적인 이유로 기독교를 국교로 채택합니다. 유일신만을 신앙하는 기독교가 국교가 되니까 그리스 로마 신화는 그 신성성을 잃어버리고, 어, 시장판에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로 떠돌거나 시인들의 시적 영감의 소재로 전락해버립니다. 최고신 제우스는 바람둥이가 되죠. 신의 사랑과 은, 은총이 일개의 한 명의 남자의 바람이 된 것입니다. 헤라는 악처의 전형으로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는 음란한 아프로디테라는 별명을 얻습니다. 그런데 아주 흥미로운 점은 제우스가 바람을 피운다는 세속적 재미 때문에 신성의, 신성이 곤두박질 쳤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 신화는 사라지지 않고 여태까지 살아남았다는 것입니다. 이천사 년작 트로이는 십육 년이 지난 이천이십 년 삼십 분가량이 늘어난 감독판으로 재개봉되었습니다. 세 시간이 훌쩍 넘는 스펙타클한 영화의 긴 러닝타임도 많은 신들과 인물들이 등장하는 방대한 호메로스의 일리아스를 담, 담아내기에는 아주 턱없이 부족한 시간입니다. 어, 그래서 이야기의 뼈대만을 남기고 방대한 인물들은 대폭 축소하는 선택과 집중의 방식으로 각색이 이루어집니다. 트로이 전쟁을 다룬 대서사시 일리아스와 이천 년 뒤에 만들어진 어, 트로이의 가장 큰 서사적 차이는 신들까지 전쟁에 깊이 관여를 하는 그 트로이 전쟁에서 신들의 모습을 대부분 사라지게 만들고 철저하게 인간들의 이야기로 끌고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스 최고의 영웅 아킬레우스와 그리스 연합군 총사령관인 아가멤논의 불화, 또 트로이의 존경받는 왕자 헥토르와 아킬레우스의 결투, 그리고 트로이 멸망을 가져온 그 아주 뛰어난 계략이죠. 트로이의 목마 같은 흥미진진한 신화적 사건들과 재미가 넘칩니다. 사실 트로이 전쟁의 시발은 바다의 여신 테티스와 펠레우스의 결혼식에 초대받지 못한 불화의 여신 에리스가 던진 황금사과 때문이었죠.
가장 아름다운 여신에게 라고 쓰여진 황금사과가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는 헤라, 아프로디테, 아테나가 서로 다투게 되고 이것으로 아주 골치가 아픈 제우스는 그 사과의 주인을 가리는 일을 어, 트로이의 둘째 왕자였던 파리스에게 넘겨버립니다. 여신들은 자신에게 사과를 주면 상응하는 대가를 주겠다고 하지요. 헤라는 부와 권력을, 또 아테나는 위대한 지혜와 모든 전쟁의 승리를, 아프로디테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를 주겠다고 합니다. 어, 파리스의 선택은 다 아시다시피 가장 아름다운 여자였습니다. 문제는 그 여자가 스파르타의 왕비 헬레네였다는 것이었습니다. 스파르타의 왕 메넬라우스는 아내를 잃고 자기 형인 미케네의 왕 아가멤논을 찾아가서 그리스 연합군을 만들어가지고 트로이를 쳐들어가자고 합니다. 그리스 전역을 자기의 영향권에 넣고 싶었던 아가멤논은 그리스 연합군을 끌고 트로이를 치러 가기로 합니다. 그런데 아가멤논이 아르테미스 여신의 숫사슴을 죽이는 바람에 어, 배가 떠나야 되는데 다 출항을 못하고 바람이 안 불어서 삼 년이나 그 지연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바람을 불게 만들기 위하여 자신의 딸 이피게네이아를 바치고 나서야 아르테미스의 화가 풀려서 트로이로 출정을 하게 되죠. 트로이 전쟁에 시큰둥하던 아킬레우스는 자신의 친구 파트로클로스, 영화에서는 아주 어린 그 사촌 동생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원래 원작에서는 친구입니다. 아킬레우스에게 헥토르는 둘 중에 누구 하나가 죽으면 장례 기간 동안은 예의를 갖추자는 어떤 신사적인 제안을 하지만 어, 아킬레우스는 사자하고 인간은 약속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거절하죠. 또한 피터 오툴이 연기한 트로이의 프리아모스 왕이 아킬레스의 막사에 찾아가서 죽은 아들의 시신을 돌려달라고 어, 요청을 하는 장면도 아주 인상적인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작고한 배우 피터 오툴은 아라비아의 로렌스, 칼리굴라, 마지막 황제로 유명한 아일랜드 출신의 할리우드 배우입니다. 감독판 트로이에는 아킬레우스와 트로이의 여사제 브리세이즈와의 로맨스 장면과 자신이 죽은, 죽인 헥토르의 시신 앞에서 오열을 하는 장면, 전쟁의 원인이 된 파리스와 헬레네가 고민을 하는 장면 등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어, 아마 이런 장면들은 신화 속 신들의 이야기를 최소화하고 인간들의 이야기로 트로이 전쟁을 해석함에 따라 어, 필요했던 부분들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어, 원래 그리스 신화의 원작에는 이런 부분들이 그렇게 크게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